우와, 와.
우주선 아니야? 이게 어떻게?
와.
우와.
뭐야 이게?
저희 roast prime rib의 마지막 signature main이고요. 저희가 본인 ribeye 통째로 원육으로 그대로 들어와서 100도씨 이하의 저온조리로 해서 오븐에 5시간 이상씩을 굽습니다. 그래서 1시간 동안 더 resting을 시킨 후에 손님들한테 나가고, prime rib은 gravy 소스를 얹어내고요. 드실 때도 gravy 소스를 푹 찍어 먹어야 맛있습니다. 크림 horseradish하고 오리지널 horseradish를 드리는데 같이 제공해 주는 만큼 그 고기에다 같이 찍어 드시면 확실히 식감도 괜찮고요. 맛도 훨씬 더 풍부하실 겁니다.
예, 그러면 한번 썰어서 한번 뭐 주세요.
예, 썰어서 드리겠습니다.
예.
템포는 저희가 어떻게 해서 드릴까요?
저는 medium well.
Medium well, medium well.
저도 medium well.
저도 medium well.
Medium Medium rare.
Medium rare.
저는 medium.
Medium. Medium well. 네, 알겠습니다. B, B, B4 MR.
와, 장엄하다, 장엄해.
야, 이 그림이 짱이. 나 이런 거 처음 보네.
야, 이 그림 장난 아니다.
Garnish는 mashed potato, cream corn, cream spinach. Garnish를 스테이크에 찍어 먹거나 취향에 따라 다양하게 조합해 드시면 됩니다.
아,
와.
우와, 대박이다.
아우, 많다.
에? 이게
Lori cut입니다.
이게 lori cut?
네, 280g.
이게?
예, 저희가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두께가 여기서 보면 그냥 비슷한데 이거는 확연히 올라와 있어요.
우와, 두께가 다르구나. 그러네. 그러네.
잘 먹겠습니다. 와, 대박이다. 약간 소고기인데 약간 소시지 같기도 하고 식감이.
너무 부드럽죠?
네.
너무 부드러워.
와, 대박이다.
확 달라진다.
장조림 같기도 하고.
어때요, 명수?
좀 더 먹어봐야 되겠어. 좀 더 먹어봐야 되겠어. 희한하네. 우리가 이렇게 먹었던 그런 스테이크가 아니야, 지금 이게. 나도 그래 너무 당황스러워, 지금.
그러니까 어디 식당에서 먹는 스테이크랑 다르니까.
그게 아니야.
그 식도 그건 좀 스테이크는 좀 질기잖아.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부드럽진 않잖아.
이렇게 부드럽지 않아. 힘들지. 그냥 구워가지고 부드럽게 하긴 힘들어.
All my favorite songs are slow and sad. All my favorite people make me mad.
이게 뭐야? 화이트? 오, 와, 이거 대박이다. 약간 겨자 맛 나는 크림치즈 느낌.
All my favorite songs are slow and sad.
이렇게 올려서 먹어봐. 요렇게 해가지고.
I love parties, but I don't go. Then I feel bad when I stay home.
야, 한 입에 넌 어떻게 그렇게 크게 먹어?
대박이다.
야, 이거는 그냥 들어가.
그냥 들어가.
와.
약간 고기 씹는 느낌이 아니야. 너무 부드러우니까.
햄 비슷해, 햄.
아.
어르신들도 좋아하겠다. 고기가 너무 연하니까 어르신들도 이거 질기다고 생각 안 하고 잘 드실 것 같은데.
아, 맛있다.
이거 세 개를 같이 먹으라고 한 이유도 있네요.
이 고기랑 같이 먹는 것들이 궁합이 잘 맞네. 예?
진짜 여기 데려오면 그건 진짜 프로포즈네.
여기서 프로포즈 하면 받아줘?
여기 이상형 아니어도 받아줄 만한 그런 느낌인데요? <laughs> 저 미리 주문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뭘 어떻게 더 시키면 되지?
리바이 2개, 랍스터 테일 하나 다 추가해가지고 2개요. 그리고 그 안심도 하나요.
필렛 미뇽 하나.
네.
Do I have your attention? Do I have your attention? Do I have your attention? Chopstick, chopstick, just a little chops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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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a little chopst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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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st a little chopstick.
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어봤는데 또 새로운 맛이야. 이게 말이 돼?
3, 2, 1. We about to go off, off, off. When the speakers go blow, blow, blow. Everybody turn up, up, up. It's about to go down, down, down. Make the whole room spin.
뜯어야겠다.
너
제가 내가 죽을 다 먹었어.
빵 뜯는 고기구나.
하연이가 빵 뜯는 줄 알았대.
와, 히밥 보고 놀랬네. 고기 보고 놀래고 히밥 보고 놀래고.
지금 600 몇 그램 먹고 있는 거야? 620g. 620g?
와, 근데 이 뼈에 붙은 것도 부드럽네.
히밥 좀 봐. 싹쓸이야.
아, 히밥 최고다.
진짜 대단하다 너.
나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그동안 먹었던 스테이크는 겉에가 좀 타고 안에서 좀 쫄깃쫄깃하면서 육즙이 확 나오려는데 이거는 그게 없어. 그러니까 녹아버리네. 그러니까 나 당황했어 솔직히. 맛은 있는데 너무 당황한 거야. 생각했던 스테이크가 아니네.
이건 그러니까 오븐에서 오랜 시간 구워가지고 만들어서 약간 로스트 비프처럼.
그렇죠. 로스트 비프죠. 딱. 다음 거는 다를 거야. Dry aging 한 거라서. 또 나오니까요, 형. 네.
이번 걸 기대해봐.
어? 와, 이거 뭐야?
우와! 이게 스테이크네. Wow.
Ribeye 스테이크고요. 정제염과 후추로 seasoning한 고기를 그릴에 마킹을 한 후에 한번 resting을 하는데요. 그 다음에 프라이팬에 오일을 듬뿍 넣어서 가열을 하고 고기 겉면을 기름에 튀기듯이 굽는 searing을 한 후에 다시 5분 전후로 resting을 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게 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안심 스테이크고요.
안심 스테이크.
필레미뇽 일반적으로 저희 안심 스테이크라고 하는데요. 저희 roast prime rib은 오븐에 구운 조리법, 이거는 직화로 구운 조리법에서 조리법 자체가 180도 틀린 음식이라서 일단 치아감이 완전히 틀립니다. Tail 한 piece씩 나왔어요. 랍스타 tail은 주재료는 버터예요. 버터하고 그 안에 파프리카 seasoning. 오븐에다가 장시간 조리를 해서 찌듯이 장시간 구워내서 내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우리가 먹는 스테이크구나.
어디 명수 형 어떤지?
궁금해, 명수 오빠.
뭘 궁금해? 나 그냥 개인적인 취향이지.
<laughs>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제 미소가 띄어지네 얼굴에.
오.
진짜 고기 좋은 거 쓰나 보다. 와.
와, 이거를
탄내가 나니까 좋잖아. 어? 이렇게 탄내가 고기가 나야 돼요.
육향이 많이 나죠.
확실히 육향이.
이 입맛 끝에 목 넘어가고 남아있는 그 기름이, 야, 육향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야, 이거 맛있다.
고기 향이
이거지, 이거.
겨자 소스. 진짜 본토 맛 난다.
완벽하다.
근데 나는 이게 또 오늘 아까 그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뻑뻑한데?
아까 건 굉장히 부드럽고 이거는 이제 씹는 맛이 있고.
씹는 맛.
씹는 맛도 있고 탄내가 나니까, 탄내가 나니까.
탄내가 나니까.
좋네. 좋아. 야, 이거 맛있다. 이거지, 이거. 아, 맛있어. 어우, 좋아. 고기 좋은 거 썼네, 쓰네. 바로 이거야. 육즙이 쫙쫙 나오잖아. 응? 봐봐, 이거야.
이제 찾았대. 이제 보물 찾듯이 자기 숨은 그림 찾았어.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하나씩 시켜서 나눠 드셔야 돼요. 그래야 이게 서로 간에 호불호가 있으니까.
너 랍스타 먹을 거야?
랍스타 한 조각만.
먹어봐.
난 랍스타가 고기보다도 훨씬 좋아.
맛있어? 역시 맛있다.
와,
너무 아름다워?
맛이 아름답네요.
맛이 아름다워?
아, 그래서 맛, 미, 아름다운 미. 다 둘 다 미야.
아, 여기.
들어보세요. 이거 안심이에요.
작은 거 하나 맛만 어?
아, 큰 거, 이거 큰 거, 큰 거, 큰 거. 이거 큰 거.
아니요, 뭐.
아, 진짜 이게 육향이 진짜 강한 것 같아.
이거 dry aging을 했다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밖에 있는 게 안쪽으로 육향이나 막 모든 것들이 몰려 들어가니까 거기만 있는 거 먹으니까 완전 맛있어.
다 들어오는 거지.
안심 먹방이.
모든 것들이 몰려 들어가니까 거기만 있는 거 먹으니까.
안심 담백해. 약간 초코파이 같이 생겼어.
그 초코파이야.
저거 봐, 안심 요만하게.
완전 진짜 끝났네.
맛있어.
I don't care what the weatherman says.
안심 맛있네.
레몬이 나오면 다 쓰라고 그래.
It's raining. You'll never hear me complaining. I'm certain of sunshine. Jeepers, creepers, where'd you get those peepers? Jeepers, creepers.
고기가 aging 방법하고 굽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네.
이게 육즙이 확실히 확 뭉쳐있어 이게.
아우, 기대 이상인데요 이게. 아니, 저는 아까 게 훨씬 그걸 먼저 먹어서 맛있는 건데 왠지 질긴 것 같고 향은 강해서 좋은데 씹기가 좀 그렇고.
그래. 왜냐면 우리 앞에 걸 너무 맛있게 먹어서 그래.
와.
어우, 너무 잘 먹었다.
자, 그러면 오늘 저희가 먹었던 그 두 가지의 스테이크가 로스트 비프하고 스테이크.
스테이크.
여러분들의 선택 어떻습니까?
나는
로스트.
저도.
그럼 저도 그럴 수 없습니다. 저는 이 그냥 스테이크가 좋습니다.
아니, 그래도 그래.
저는
우리 셰프님 잠깐 모실까요?
저 같은 생각 하는 사람 많았죠?
예. 일반 손님들은 다 그냥 스테이크면 그릴이지 왜. 심지어 물에 빠진 고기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예.
저희는 물을 닿지도 않고 오븐에다 로스팅을 하긴 하는데 예, 손님들은 보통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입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여러분들의 훌륭한 선택 한번 기대해 보고요. 잘 먹었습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래요. 예.
네, 오늘 행복했어요.
아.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